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정말 가르침으로만 전달할 수 있겠습니까? 반대로 가르침을 받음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성장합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들음으로 시작됩니다. 그 출발점은 우리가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욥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귀로 듣기만 했는데 이제는 내 눈으로 주를 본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님의 그 임재하심, 주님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심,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그 모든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까? 그것은 세 가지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진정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나의 교만함, 나의 무지함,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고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내 말만 들으라고 하고 나의 그 교만함, 나의 실수와 나의 허물과 죄악을 낱낱이 고백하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간절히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역사를 갈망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마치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복인 자 중에서도 의에 굶주린 자, 정말 그 주님의 나타나심을 애타게 간절하게 기다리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들은 말씀을 자기의 삶에 적용하려고 하는 그 실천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 때 우리의 가족들 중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형제 자매들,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가족들이 우리의 변화된 삶을 보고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 동료들, 친구들, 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변화되는 삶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말씀을 귀로 들음으로 우리는 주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주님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당신을 향해서 당신의 삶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봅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